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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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고맙습니다. 제가 그 감사의 뜻으로 그 재미난 거 하나 보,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아니면 뭐 따, 따, 다른 거? 이, 이, 요거 어때요? 요거 요거 요거. 요거.
네가 이게 진술서 쓰라고 줬더니 생쇼를 하고 자빠졌는데 네가 유리 깰라 유리 깰라 유리 깰라 이 새끼야? 새끼가 어디 보자. 한충호 오십오 년생 거주지가 뭐야 이거 하와이 룸사롱? 야, 너 집 없어?
아, 아, 예, 그 제가 좀 사정이 있어서.
무슨 사정?
아, 그건 좀 개인적인 거라 제가 말씀드리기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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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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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사실 제가 그 아, 원래는 사우디에 가 있어야 했었는데 그 여비를 도둑 맞는 바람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이 새끼가 미쳤나? 재때리를 좀 맞아야지 이게 술술 그냥 청산유수처럼 이게.
면목이 없어서 이대로 들어가긴 뭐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젠 돈 좀 벌어서 가려고.
그래서 그래서 네가 이렇게 사기 도박을 벌인 거야 여기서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사기 도박이라뇨. 저는 이런 거 진짜 모릅니다. 아, 저는 진짜로 거기서 그냥 이거 재떨이 비우고 담배 그 심부름한 게 전부예요. 어, 아, 저는 진짜 로타리파가 누군지도 몰라요.
근데 왜 도망쳤어?
아니, 그 집에 전화가 들어갈까 봐서요. 집에다가 돈 벌어오겠다고 큰소리 뻥뻥 치고 나왔는데 이꼴로 애기 엄마랑 애를 어떻게 봅니까?
얘가 있어?
네. 우리의 태주입니다. 똘똘하게 생겼죠.
야무지게 생겼네. 근데 이름이 태주야?
<laughs> 네, 한태주. 네. 엄마 아빠 말도 잘 듣는 효자예요.
야.
<laughs>
내가 아는 태주랑은 양 딴판이네. 그 새끼는 말 졸라리 안 듣거든. 좀 닮았네 그런데 살짝? 응.
아, 아, 형사님 성함도 태주예요? 한태, 한태주?
네.
이야, <laughs> 아니 어쩐지 남 같지 않더라고요. 아니 어디 한씨세요? 저랑 이렇게 닮은 거 보니까 우리 일가인 것 같은데 우리 집안 남자들이 형사님하고 저처럼 이렇게 눈썹이 진하거든요. <laughs>
이산가족, 이산가족, 이산가족. 빨리 써 임마 나머지. 써. 이 새끼.